평택 검색하면 항상 고덕산업단지가
네. 네.
아,
삼성 이게 항상 먼저 나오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고덕?
네, 맞습니다.
그거 조금 알려주세요.
그쪽은 어찌 보면 가장 뜨거울 수도 있죠. 왜 그러냐면은 어, 제가 최초에, 처음에 말씀하기를 대한민국이 선택한 평택이고, 그 다음에 미군이 선택한 평택이라고 말씀드렸지
네.
네.
않습니까? 또 삼성이 돈을 싸들고 온 평택이에요. 그 지역이 고덕, 고덕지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쪽은 앞으로 그 국제도시가 된다고 봐야 되죠.
네.
그렇겠네요.
예, 말이 백삼십 조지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앞으로 에, 새로운 반도체 사업과 또 바이오 사업으로 신먹거리를 창출할 수 있는 곳이 평택이죠.
삼성이 선택했으니.
호재가 되게 많아요, 평택.
그러니까.
네네.
그쵸?
그렇죠. 앞으로 과거에 그 수원을 놓고 보면 수원 영통지구가 아, 삼성전자가 들어왔을 때 오조에서 칠조 정도를 투자해서 약 백이십육만 정도 도시가 수원이 된 것처럼 어찌 보면은 지금 평택이 약 사십구만 정도 도시인데 인구수가요.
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서 삼십오 년에는 광역도시 이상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백삼십 조, 엘지전자가 육십 조,
음,
다 어디야?
그리고 어, 현덕지구하고 포승지구에 에, 거기에 경제자유구역이 설치되면 엄청난 인프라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주한미군만 하더라도 거의 한 그 사만 육천에다가 군무원까지 협력업체 얘기를 하면은 거의 팔만 육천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나 이천삼십 년도 되면은 평택 인구가 아마 백이십만 이상 도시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배 이상
어마어마하다.
네.
그러니까, 아,
올라갈 거 예상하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럼 이렇게 지금 삼성도 그렇고 진위도 그렇고 평택을 선택하는 이유는 교통이 편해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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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이 일단은 가장 좋다고 봐야죠. 지금 뭐, 에, 과거에 이 저희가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이 에, 크게 발전했을 때 경부고속도로가 있었지 않습니까?
오,
네.
네, 네.
근데 그게 모든 물동량이 부산이나 광양으로 이렇게 빠졌었는데 지금은 도로가 기능을 잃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서해안 고속도로까지도 기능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평택항이 앞으로 모든 물류기지에 아마 중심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평택이,
네.
평택항이.
어,
그렇죠. 수원이나 당진 그 일대에서 만들었던 많은 이런 공산품이라든가 가전제품 이런 수출 상품들이 이제는 평택항을 통해서 다 수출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삼, 이 기아자동차라든가 현대자동차도 화성 화성 쪽에다가 공장을 크게 세운 거, 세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와, 너무너무 매머드급 개발 호재라서요. <laughs> 이거 꼭 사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어, 그러니까요. 어.
이거
그렇죠. 어찌 보면 최초의 용산에서 어, 주한미군이 이렇게 이 주한미군이 이주를 하기 시작했을 때 그쪽 주변에 이태원이라든가 보광동 이런 일대는 다 허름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예, 다 허름하고 월세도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좀 싸다고 얘기를 하고 했었지만은 지금 이 과거의 이태원을 생각을 한다면은 평택 안정리가 미래의 이태원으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시면 분명히 큰 에, 안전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에, 네,
성 박사님 자신 있으십니까? <laughs>
아니, 근데 얼, 얼마, 총 얼마 있어야 돼요, 지금?
자신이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십 퍼센트죠.
지금 십 퍼센트니까 삼천,
네, 그렇죠.
삼천만 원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또 얼마 또
네.
음.
아닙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있으면 일단 계약이 완료되고,
빚지실 때까지.
계약금은 십 퍼센트 삼천만 원
아, 그냥
예, 이천이십 년 시월 준공,
있으면 하고, 그다음에 중도금.
이천이십 년 시월.
준공 시점까지, 어, 저희들이 다 육십 퍼센트를 무이자로 대-, 내주게 돼요.
어, 그러면 이천이십 년까지 그냥 삼천만 원 넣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 그럼 계약서 써야 되겠는데요, 언니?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듣는 것보다는 현장으로 가서 직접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먼저 계약서 쓰고 현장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응? 아니, 나는 일단, 일단 잡아놔.
아니, 남의 땅 구경해서 뭐예요? 계약, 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왜냐면 언니 그 사이에 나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먼저 계약서를 쓰고 그 다음에 현장을 가서 봐요.
그렇지. 이런 거는 정보가 중요해.
아, 청약만 먼저 해 두시고 가셔도 됩니다.
아, 청약이 있, 어, 청약 접수.
네.
아, 청약
맞다. 요즘 청약 접수.
네네.
접수하고 가면 되는구나.
청약은 저희들이 그 다시 호수를 지정하고,
네.
네.
예, 삼 일 후에 아, 이게 계약을 하지 않을 시에는 다시 반납해 드립니다. 예, 백 퍼센트 반납해 드립니다.
아, 그러면 청약 얼마 들어 있어야 돼요?
청약은 백만 원입니다.
아, 백만 원이요?
네.
어, 그럼 빨리, 빨리 접수하러 가자.
아, 그럼 빨리빨리 하자. 빨리 하자.
네.
빨리 저 청약 접수.
그리고 일단은 이제 우리가 청약 켜놓고 현장 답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현장을 한번 봐야죠.
맞습니다. 현장은 꼭 보셔야 됩니다.
네네.
네.
네네.
그러면은
접수하고 그러면은 평택으로
그럼 오늘 그냥 온 김에 그냥 다, 그냥 새김도 그냥, 아니, 뭐지? 아이고,
<laughs> 횃불도
당긴 김에 빼라고.
당겨, 어, 당김에 빼라고?
당기면 빼라.
맞아. 어, 새김도 당김에 빼야죠. 그럼 우리 현장 답사부터 해볼까요?
네,
아, 그래요, 언니.
네.
일단
청약사 하나 실, 저희
아, 청약
청약하고
실장님이 도와주겠습니다.
쓰고 현장
쓰고, 네.
실장님.
답사가 중요한 거니까. 아, 빨리 가보고 싶어, 평택으로.
어, 아, 네. 아, 빨리 가요, 빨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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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이 선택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를 끼고 평택 항까지 이 대한민국의 중심 안에 있죠. 둘째, 삼성이 선택했습니다. 백조 이상을 투자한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가 바로 고덕면에 들어오는데요. 삼성 산업단지 고덕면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셋째, 엘지가 선택했습니다. 엘지 역시 실과 바늘이네요. 삼성이 가면 나도 따라간다. 진위면에 엘지 산업단지 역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넷째, 바로 미군이 선택했습니다. 우리 집 이백오십 미터 바로 앞에 케이식스 험프리스가 위치해 있는데요. 여러분, 더 맥심 험프리스 선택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아래 전화번호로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